할렐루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십이월 십팔일 금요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경 말씀은 미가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요, 지도자들의 총체적인 죄악에 대해서 미가 선지자가 그들의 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온통 나라가 다 썩어서 어디 하나 썩은 데가 썩지 않은 데가 하나도 없어서 어디든 푹 찌르기만 하면 똥더미가 막 쏟아져 나온다고. 온 나라가 부패하고 타락했을 때 그 모습을 그렇게 표현했지요. 미가 선지자의 시대가 바로 그와 같은 시대입니다. 어디 하나 썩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당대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면 그 사회가 공정한 사회인지 정의로운 사회인지 아니면 썩을 대로 썩어 똥냄새가 나는 사회인지 잘 알 수 있죠. 각계각층의 지도자가 다 썩어버렸음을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정치 지도자들은 어떻습니까? 뇌물 때문에 재판을 굽게 합니다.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 돈이 되면 재판의 결과를 바꿔버립니다. 종교 지도자는요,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자기 배 부르는 일을 위해서 제사의 일을, 성전의 일을 감당하고, 선지자들은요, 돈 때문에 예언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이 직분을 정치적인 직분이든 종교적인 직분이든 이 세상의 모든 직분과 직업은 하나님의 콜링 아닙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목회자만, 성직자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직업은 콜링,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죠. 그런데 모든 직분을 뭐로 삼습니까? 자신들의 돈벌이 수단으로 삼은 것입니다. 특별히 백성들의 본보기가 되어야 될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이 이렇게 썩을 대로 다 썩어버렸습니다. 이것은 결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사회 구조적으로 죄악에 다 빠져버린 것이죠. 그래서 거룩한 도시 시온과 하나님의 나라가 될 예루살렘, 그 거룩한 도시가 피와 죄악으로 쌓여지는 죄악의 도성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들은 심지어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망령되이, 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는 어려움 없어, 전쟁 없어, 우리에겐 평화만 있어. 자신들의 모든 죄악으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까지도 다 하나님의 뜻에 상관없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말하고 다닙니다. 하나님의 이름까지도 망령되이 여긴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자신의 죄악을 합리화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그 결과 어떻습니까? 그런 나라가 바른 나라입니까? 정의로운 나라입니까? 결코 아니죠. 그 결과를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된다. 황폐화가 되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무더기가 된다. 쓸모없는 땅이 되어버리죠. 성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이 된다. 잡초만 우거진 정말 불모지가 되어버린다. 온 나라가, 온 땅이 황폐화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요? 지도자들의 죄악 때문에 결국 그 나라는 쓸모없는 나라, 버려진 나라가 될 것을 미가 선지자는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만큼 리더의 책임이 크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리더입니까? 여러분이 이끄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리더입니다. 한 사람도 좋고 두 사람도 좋고 열 사람, 백 사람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이끄는 팔로워들이 있다면 여러분 리더입니다. 리더의 힘, 리더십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영향력이라고 표현합니다. 리더십은 영향력입니다. 어떤 영향력이요? 선한 영향력이죠. 리더의 역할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여 나의 힘이 미치는 그곳, 나의 언사가 미치는 그곳, 나의 행동이 미치는 그곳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내가 있음으로 더 좋은 세상, 더 좋은 사회, 더 좋은 가정, 더 좋은 사업장, 더 좋은 나라, 더 좋은 일터가 되어야 됩니다. 그게 리더가 해야 될 일이죠. 나, 내가 있음으로 내가 있는 그곳이 나로 인해서 더 밝아지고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힘쓰는 것, 이것이 지도자가 해야 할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있는 곳이 더 좋아졌습니까? 더 깨끗해졌습니까? 살기 좋은 곳이 되었습니까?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곳이 되었습니까? 여러분이 가진 힘, 리더십의 힘으로 여러분의 사리 사욕을 충족시키는 수단으로 삼지 마세요. 힘을 엉뚱한 데 쓰지 마세요. 하나님을 근심케 하는 일에 쓰지 마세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쓰시고, 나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우리 교회가, 이 나라가, 내가 머무는 그곳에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알아가고 인생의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좋은 일에 그 힘을 쓰십시오. 여러분이 그런 선한 리더가 되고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믿음의 리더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거룩한 한날, 내가 있는 그 자리에 있음으로 인해서, 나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쁨을 받으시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욕하고 비난하기 쉽잖아요. 대통령, 국회의원, 예? 끊임없는 예? 지도자들의 갈등, 여야 비난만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바르게 선정을 펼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통치와 간섭하심이 있도록 여러분 기도할 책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 지도자를 위해, 또 가정의 부모님을 위해, 회사의 사장님을 위해, 정말 여러분이 상위 리더십을 가진 사람을 위해 기도하심으로 그 선한 영향력이 발휘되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실현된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실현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주신 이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기쁨이 이 땅에 펼쳐지고 하나님이 원하신 일들이 성취되도록 나를 사용해 주옵소서. 내가 있으므로 내가 머무는 곳이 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를 받으시사 병든 자 예수 이름으로 고쳐주시고 여러 가지로 고통 중에 물질의 어려움 속에 있는 자들 주여 풀어주시고 살 길을 열어 주옵시고 자녀들의 진로와 진학과 가는 길을 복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날로 인도해 주옵소서. 빌 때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